어, 한약을 오래 먹으면 몸이 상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 걱정을 풀기 위해서는 일단 한약에 대해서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한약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도 한약이고, 예전에 사극에 나오는 뭐 비상이라든가 아니면은 초호 같은 독극물도 한약에 포함됩니다. 그럼 어, 무조건 한약을 먹으면은 간이 나쁘다, 오래 먹으면은 몸이 상한다, 그런 생각은 어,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먹는 나복이라는 약재가 있는데 그건 무입니다. 무는 우리가 소화가 안 되거나 체했을 때 먹으면은 소화가 잘 되고 체기가 풀어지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배추는 백재, 백채라는 한약입니다. 열성 감기가 있거나 속이 쓰리고 아플 때 배추를 달여서 먹으면은 속 쓰린 게 완화가 되고 열이 내려가면서 기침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다이어트식으로 먹는 현미는 갱미라는 한약입니다. 그건 변비가 있거나 위장에 좀 열이 있을 때 혹은 위장이 속이 쓰리거나 아플 때 어, 갱미를 달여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찹쌀은 라미라는 한약입니다. 이 라미는 어, 근육이 경직이 되거나 체했을 때 위장의 근육이 어, 경직이 되면서 아픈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 근육을 풀어주면서 위 점막을 보호하면서 위장 속쓰리거나 그런 것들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듯 음식이 다 한약인데 이 한약을 오래 먹으면은 간이 나쁘다 라고 말을 하는 건 음식을 먹지 말라 하는 거하고 같습니다. 한약을 오래 먹어서 몸이 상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지 않는 약을 먹었기 때문에 몸이 상하니까 어, 실제 진료를 정확히 하고 몸에 맞고 한약을 먹고 컨디션이 좋고 몸에 무리가 없다, 건강하다 라는 느낌이 들면은 오래 먹어도 전혀 간이나 몸을 상하는 일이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